뱅.
다시 말해봐. 다시.
아기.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너, <laughs> 너 그냥 그냥 넘어가려 하지 마. 이거 뭐냐고? 아 이거 너. <laughs> 야 어떻게 달라 그래? 말하고 넘어가. 말하고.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아니지?
아빠 보고 있어.
사진 찍는다.
어, 이 증거도 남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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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그래 그래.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자, 이리 와봐. 세뱃돈 줄게. 가까이 와.
이제 앉아.
자, 이리 와서 앉아. 여기 와서 앉아야 돼. 여기 와서 앉아. 그래. 너, 너 누구야? 누구 손자?
할아버지.
그정 손자야? 그래. 할아버지 예쁜 손자. 자, 세뱃돈.
감사합니다. 두 손으로.
우리 예쁜이. 공주. 우리 예쁜이.
두 손으로 받아.
우리 세이 예쁘, 예뻐져. 자, 자.
감사합니다. 이제.
그래, 그래. 아이고, 착해라. 자, 일어서. 이제 아빠 엄마가 할아버지한테 세배해야 되거든. 그
퇴장.
생일 축하합니다. 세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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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 번에 하고 가지고 얼른 빨리 세배. 얼른 형이 앞에 서가지고. 얼른 이준이 앞에서 나도 어, 이준이 거. 어, 어, 이준이 세배.
자, 차량. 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절해야지, 절해야지. 절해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성현 생일 축하합니다.
와.
축하해.
이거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와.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한마디 세훈이.
할머니한테 한마디씩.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어.
세이도. 하, 할머니 사랑해요.
어. 아, 기생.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넌 하트
오늘 재밌게 보내세요.
재밌게 보내긴 같이 보내.
야, 이거.
네, 어, 제, 어제 행복하게 보내세요.
하트 하트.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불어 어디 같이 불어.
할아버지.
아.
자.
음, 네. 저는 이렇게 하나 색별 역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그래. 알겠다. 저 여기 와서 앉아, 앉아.
앉아. 복주머니. 세이 복주머니. 복주머니. 복주머니.
너는 이만 원.
예!
너도 이만 원. 세이야, 자.
금고 아니야, 금고 아니야.
형원이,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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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받아, 빨리 빨리 받아, 받아, 빨리 받아.
두 손을 받는.
받아, 빨리 받아.
누나 안 받으면 내가 가져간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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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안 돼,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네, 괜찮아 이게. 어, 이게. 너 마지막이야? 너 마지막이야? 내가 마지막으로 할게. 자, 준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들.
엄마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이번에 누구야?
기억해 나만이 해야 할 일. Let's do it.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특별한 그 일을 기억해. 나만이 해야 할 일. 기억해 우리가 해야 할 일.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거야. 저런 못난 이들과는 다르다고. 보들이는 콧방귀를 흥, 입방귀만 칙, 다른 동물들을 하찮게 여겼지요.
우리가 이 청진기를 할 테니까 세이는 예쁜 청진기로 해. 알았어, 나 이거 배가 아파서 죽을 것 같아요. 언니 먼저 할게. 죽을 것 같아요. 세이도 해. 나는 찬송이 우리 아들이 하얀 구름 타고 나는 하하하 호호호히 예 라라라라라 세상 위즈. 강아지. 새가 갖고 놀았는데 장원이 성공했어요.
세훈이, 세희 뭐해요?
같이 놀고 있어요. 같이 놀고 있어요.
<laughs> 재밌어요?
네, 엄청 재밌어요. 재밌어요.
어, 세희가 언니가 좋대. 그치? 언니 사랑해 해줘.
나도 아세요.
<laughs>
세희야, 점프 점프하자. 어? 음, 너 사랑해 좋아져.
알았어. 잠깐만.
우와, 우와. 어, 이따가 다시 저 놀다가 또 타자. 저 안에 파방이 보고 놀다가 타자. 강성형이, 강성형.
저 지금 아니야, 아니, 내가 부르는 게 아니고 춤만 가르쳐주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언니랑 같이 한대.
어, 언니, 언니 빨리 와, 언니 와.
이리 와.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그치?
세희야, 숨 쉬어. 빨리 해. 옆에 숨 쉬어.
언니도 할게.
어, 언니랑 같이 해봐.
할 수 있어.
<laughs>
고양이 거예요. 있어. 아, 맞다. 맥을 한번 할래. 없이 소중한 꿈을 이룰 거예요. 아, 맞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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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을 거예요.
다시 다시 자, 나오고 다시 해요. 자, 또 나온다.
난 할 수 있어. 나로 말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지요. 짜증나고 짜증나고 힘들고 힘들고 내가 할 수 있는 꿈이 크고 나의 작은 작은 할 수 있어. 꿈이 큰 마음 되어 거예요. 할 수 있어.
우와.
다시.